자, 이번에 찍을 영상은 곰이에요. 그냥 뭉툭한 딱 곰. 여기 부분 해야 돼서 조금 어려울 수 있긴 하겠는데 그거 말고는 다 괜찮거든요. 자, 그러면은 곰 시작할게요. 일단 세모 두 번. 세모 두 번 한 거 여기에 맞춰서 두 번 잡고 뒤집어서 한 번 잡고, 이제 여기가 이 하얀 부분이 여기 머리가 될 거예요. 이쯤이 이쯤, 이쯤이 이쯤인데 여기 좀 들어가 있죠? 여기도 똑같이 좀 집어넣을 건데 여기 절반에 절반, 이쯤 들어가면 딱 되거든, 대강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 맞춰서 됐다. 접어주시고 이제 여기도 똑같이 점선에 맞춰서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자, 이제 펴주시고, 여기 이제 선이 하나 없잖아요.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돼요. 여기 똑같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도 뒤집어서 여기 선 있죠? 여기 선에 맞춰서 뒤집어서 여기도. 자, 이제 좀 펴줄게요. 여기 일단 미리 선만 낸 거니까, 자, 펴줘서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시 뒤집어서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선에 맞춰서 다시. 이러면은 머리, 이게 머리, 여기가 귀가 될 부분, 이게 다리가 될 부분, 이게 뒤쪽, 이게 꼬리 될 부분이에요. 꼬리 될 부분부터 미리 선 그어 놓을까요? 집어넣고 꼬리 나올 부분만큼만 앞으로 튀어나오게.
이렇게 여기도 하얀색이 너무 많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얀 부분 조금 가릴게요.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이제 다리는 이렇게 종이접기 기본형 중에 쌍배접기라고 하시나요? 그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이걸 이렇게 펼치고 눌러서 접어주고 뒤쪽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도 자, 이제 앞다리 뒷다리 나왔네요. 뒷다리 이제 발 부분 해줄게요. 발 부분은 이렇게 여기 선에 맞춰서 하고 뒤집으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제 발 나오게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죠. 양쪽 사이즈 맞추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할 건데 이러면은 귀, 머리 이렇게 되는데 좀 구분하기 위해서 좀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구분해서 이렇게 내려주고 해야 되는데 내려주려면 여기가 좀 걸려가지고 일단 여기 먼저 반 내려주고 내려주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두꺼워지거든요. 두꺼워지니까 좀 나오게 됐어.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럼 이제 어깨가 여기까지 가서 좀 붙었잖아요. 붙은 거는 이렇게 딱 이렇게 그어주고, 그어준 데만큼 안쪽으로 접어 넣어 줄게요. 자, 딱 접어 넣어 주면은 자, 어느 정도 구분됐죠? 앞다리랑 여기 머리 쪽이랑. 이제 여기 뾰족한 부분도 조금 넣어주고, 이제 여기 앞다리 앞발 나오게 바꿔주고, 여기도 꺾어서, 자, 이제 여기도 조금 둥글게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자, 곰 이렇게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곰 두 마리 됐고요. 어떻게 곰 같으신가요? 자, 그러면 이제 끝, 완성입니다.